아, 젓가락 좀 줘봐라. 이야, 이거. 어, 뜨거. 나는 볼 때 성공한 것 같아.
저거요?
어.
Yes.
와우.
이야, 또 동일이가 정말 또 한 건 한다. 그래가지고 이거 철사 자르게 벤치하고.
고기가 너무 궁금하다.
야, 이 고기가 관건이야.
이게 관건이야.
이제 해체식을 하는군요.
아, 여기 긴장되네.
그게 뭐예요?
아, 이거요?
네.
<laughs> 이거 저기 고기요, 아저씨.
아,
고기를 대나무에다 넣어서 해먹. 여기서
그걸 철사로 그랬네.
내 아시는 분이 30년만 철사로 이거 죽통배기 카바를 하시는 분이에요.
어.
아, 너무 웃겨 진짜.
은박지로. 자, 의심도 많아. 뭔 놈의 철사를 이렇게 꽁꽁 감아냈는지.
아이, 고기는 뭐.
고기는 잘 됐을 것 같은데.
그래?
네.
그럼.
어, 이거 써. 이거 써, 이거 써. 아, 이거 써.
야.
병철아.
와.
이거 써.
와, 와.
와, 제대로다.
아, 이게 맛있어.
야.
이게 삶은 고기지.
야.
이게 대나무가 타서 붙었어.
야, 야,
이렇게 선수 뜯어주시는, 해체해주시는 정성.
해체.
야. 어,
와, 우와.
어.
와, 우와.
이 부추가 이거 봐.
와우.
우와.
좀 굵게?
네.
병철이 조금 두껍게?
네.
조금 두껍게?
아니, 조금 두껍게, 조금 두껍게. 너무 맛있겠다.
야, 향이.
우와.
야,
우와.
야. 익었어.
그래요?
우와, 제대로다.
나 안에 뻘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이거는 이거.
어.
와. 이게 맛있겠다, 진짜.
이거 맛있어, 이거.
와, 제대로야.
아, 진짜로 맛있어, 이거.
일단 따뜻할 때 먹자. 자, 아. 자, 카메라 앞에서 아무 걸리면 안 돼.
우와.
육즙이 많아.
진짜 맛있겠다.
천천히 말해. 천천히 넘어가, 천천히. 천천히 말해. 천천히 넘어가, 천천히.
너무 맛있다, 진짜. 우와.
그 정도야?
네, 진짜요.
진짜로?
응.
뒤로 빠져봐. 자, 병철이. 자, 병철아. 자,
맛있어?
먹어봐.
간이 잘 배 있어요.
간을 좀 했어, 살짝.
마늘향 같은 것도 나는데?
맛있어요.
아니, 이건 따뜻할 때 먹어야 돼서.
근데 진짜 맛있어요. 너무.
이건 저거거든? 이거는 미나리. 먹어봐, 미나리인데.
대박이야. 나 진짜 너무 맛있어.
우와, 이게 무슨 향이야? 향이 미쳤다, 진짜.
먹어봐, 미나리인데. 미나리 향이랑 나와?
진짜.
우와!
아, 맛있죠?
음.
끝이에요. <laughs> 끝이에요.
음.
우와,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응, 저렇게.
<laughs> 이런 거 안 하고.
부드러우면서 쫄깃쫄깃해.
예.
응.
탱글탱글하네요, 진짜.
부드러우면서 쫄깃쫄깃해.
이건 부추.
야, 여기다 당귀를 넣었어야 되는데.
두릅도 넣고. <laughs>
두릅, 두릅.
그지?
자, 이거는 좀 다른 부위니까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이건 부추예요?
이건 부추 맛. 육즙은 살아있지, 그대로.
아까랑 또 맛이 달라요.
그치? 아니, 다르지, 당연히.
<laughs> 응. 약간 더 약간 훈제 느낌 같은 맛이 나요.
이게 더
느끼겠습니다.
맛있네.
응.
맛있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네, 이거 맛이 좀
음.
이거 훈제, 예, 훈제 느낌이 나네요.
응.
맛이.
맛이 좀 많이
응.
예, 달라요.
다른 모양이네.
훈제 느낌 나요. 음.
자,
진짜 맛있네요, 진짜.
끝에까지 여기 있다. 끝에까지 여기 있다. 어때? 됐지?
응, 또 달라.
다르지 또.
이건 부추향, 향은 부추향.
완전히 다르지? 자, 이제 준비해. 먹어봐. 아까랑 맛이 좀 다른가 봐봐.
아니, 훈제 느낌이 나요.
<laughs> 훈제 느낌이야, 훈제 느낌. <laughs> 아니, 맛있어.
진짜 맛있다. 와.
벚굴! 벚굴 군다. 야, 이거 하나가 다 가려버리네.
될 것 같아.
아니야.
야, 소리 좀 자제하고. 음식 하는데 그런 소리를.
이거 소리 좀.
자, 치킨타월 좀 줘. 치킨타월. <laughs> 치킨타월 좀 줘. 키친타월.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유나가 옆에 있으면 막 키친타월을 막 치킨타월이라고.
치킨타월 달라고 해줘.
유나야, 늘 이런 분위기야.
너무 좋겠다.
이리 와봐.
너무 좋아.
이게 봐봐, 재첩. 냄새 맡아봐. 시원한 맛이다. 여기 이제 부추 넣고 후추 넣고 하면 바다 아니야, 이게 민물이야. 자.
민물향.
갑자기 바다 향이 나?
바다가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아, 민물향 나네요.
김밥.
우와.
야.
야. 우와. 우와.
오.
야. 우와.
야.
와. 아, 뜨거라. 아, 뜨거.
조심하세요.
아, 뜨거라. 됐어, 가자.
맛있겠다.
완전 역대급이야.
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빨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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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또 더 식으면 맛없어. 자, 먹어, 얼른. 아, 일단 고기부터 먹어. 자, 먹어봐. 야, 병준아, 빨리 먹어. 맛있어?
맛있네요.
맛있다.
맛있네요.
아, 형 고기 맛있다.
맛있어?
네.
응, 응.
아, 향 너무 좋아요.
코에 넣고 다녀.
아우, 향.
아, 맛있어.
서프라이즈하다, 진짜. 와. 아, 고기는 진짜 맛있네.
네.
음.
너무 맛있는데?
야, 고기에서 진짜 신기한 향이 난다. 너무 맛있다.
아우, 이 돼지고기가.
그리고 마늘, 통마늘 이거 삶은 거거든. 이거 먹어봐. 통마늘에도 향이 배서 마늘 맛 하나도 안 나. 진짜 마늘 향이 단 일도 안 나. 진짜 마늘 향이 일도 안 나지.
감자 같다, 감자.
현아, 통마늘이 진짜 단 일도 안 나.
너무 맛있다.
마늘 맛이. 그냥 향맛만 먹어봐.
맛있으면서 왜 내 눈치를 봐? <laughs> 야,
마늘 맛 좀 나왔고.
이거 줘야 돼. 이거 안에 제첩이 쌓여 있어서. 네, 뭐 이거 줘. 저기 뒤에 줄 서 있으니까 빨리 드시고 가세요.
예예예.
우리 식당 회전율이 중요해서.
혼자서 바쁘시네.
아, 아들이 와서.
아, 아드님이시구나.
얼마 전에.
아니, 무슨 소리세요, 사장님? 저 임금 언제 주실 거예요?
이 자식이 아버지한테. 우리 식당 회전율이 중요해서. 예. 자, 누나부터.
와, 감사합니다.
저 임금 언제 주실 거예요?
이 자식이 아버지한테. 자, 먹어봐.
어우, 좋다.
야, 이거 재첩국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시원하다.
야, 이 재첩이 완전히 진짜 우럭 씹는 것 같다고.
아.
아니, 완전 오도독 오도독 하면서. 아, 되게 쫄깃쫄깃해. 재첩이.
아, 재첩은 이 맛이야.
재첩이 엄청 많이 들어갔네. 재첩 맛있다.
맛있지?
네.
재첩을 수저로 건져서 먹어봐. 쫄깃쫄깃하니 되게 괜찮아.
아.
자, 병철이는 아예 냄비 줘 그냥. 재첩 좋아한다.
병철아, 많이 먹어.
네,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어.
따뜻하고 너무 좋다.
아, 고기는 진짜 맛있네. 먹어, 먹어.
이거는 구운 굴.
네.
구운 굴도 먹어봐.
자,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아, 맛있겠네요.
구운 굴도 먹어봐야 되겠다.
자, 이거 먹어봐. 초장 찍어서.
맛있지, 시원아. 그지?
네.
형, 진짜 최강이에요.
네. 고기가 맛있.
아, 괜찮아?
네, 굴 좋아요, 굴.
자, 병철이하고 유나 위주로 먹어.
굴도 쫀득쫀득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지, 양념이.
네. 충분히 양념이 다 돼 있어요.
맛있다.
야,
네. 야, 야,
충분히 맛있다, 진짜.
됐어.
야.
됐어. 이거 봐.
우와.
이거는 일반 밥하고 틀려.
그러니까요. 영양밥이잖아요.
영양밥이야. 그냥 갖가지?
갖가지.
가지.
영양밥.
영양밥.
아, 맛있겠네요.
우와. 와, 진짜 맛있네요.
약간 고실고실한 맛은 있어.
네, 맛있네요.
마가린?
마가린도 좋지.
<laughs> 우리 형 마가린 좋아해.
나 어릴 때 미군 부대 옆에 살았거든.
마가린에 간장 살짝 비비면 예술이야. 웬만한
따끈따끈할 때 빨리 그 마가린 넣어야 되는
자자자, 미안해 미안해. 자자자, 미안해 미안해.
진짜 따끈따끈하다. 마가린.
자, 각자.
마가린이 웬만하면 다 맛있어.
뭐 튀김으로 쓰려고? 뭐 튀김하냐?
이 정도 넣어도 돼.
간장 간장 간장.
됐어. 완전 조금만 넣어야 돼.
이게.
야, 마가린 녹는 거 봐.
어.
금방 녹아.
금방 금방 녹네, 진짜.
그럼.
밥이 따뜻해. 금방 가져왔잖아.
아니, 비비다가 마가린은 또 덜 먹으면 돼. 야, 이거다 이거. 마가린은 요만큼만 안 먹으면 돼. 마가린은 요만큼만 안 먹으면 돼.
야, 얘 마가린 덜어낸 게 이만큼이야. <laughs>
아니, 지금도 마가린 맛이 너무 많이 나갖고.
저 마가린 또 한번 같이 먹어봐야죠.
형, 예술이에요.
아!
여기에서 고기까지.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네가 이 정도면 진짜 맛있는 거야. 근데 오늘 음식 조화가 되게 웃기다. 재첩에 죽정죽정 돼지에 산 꼭대기부터 우리는 지금 물속까지 오늘 여행 다 한 거야. <laughs> 산 꼭대기부터.
봄철에 딱 맞네.
오늘 딱 맞는 음식이다.
너무 잘 먹고 가서 힐링되는 것 같아요. 여행도 여행이지만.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아직 안 끝났어.
곶감 있잖아, 곶감.
아, 맞아.
야, 몇 개 더 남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벌써.
여기까지 감사했습니다. 남은 거 더 감사하고 갈게요.
그래.
네.
곶감 안 먹고 가는 줄 알았잖아.
그러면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이거.
와, 우와, 우와,
야, 진짜 꿀에다가 또
카페, 카페.
와, 와,
치즈에다가 야,
야, 병철아, 와.
와.
이 하얀 것은 리코타 치즈고 거기에 이제 제가 첫날 가지고 왔던, 어제 가지고 왔던 벌꿀을 좀 뿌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입씩 먹으면 좀 달콤하고 짭짤하고 뭐 그런 치즈의 맛과 견과류를 좀 뿌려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그냥 고소하고 달콤하고 짭짤한 뭐 이런 다양한 맛.
그건 분식집 맛인데. 야,
고소하고 달콤하고 짭짤하고.
너무 많다.
고급진 후식이다, 진짜. 고급진 후식이다, 진짜.
맛있다. 와, 이 제대로 후식이네.
그러네요. 엄청 부드러워요.
많이 부드러운데.
너무 맛있는데.
감사합니다.
그냥 고급진 디저트. 진짜. 아, 맛있다.
괜찮아.
<laughs> 내가 들어줄게. 아, 시원 오빠 덕에 재밌게 놀다.
아유, 뭘 내 덕이야, 너.